안녕하십니까, 카스페이스 하남점입니다. 오늘 제가 동영상 찍는 이유는 이 엑스엠, 엑스엠 모델 엑스엠 칠팔사에 대한 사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차량이, 이 차량에 이제는 블랙, 이 천정 모니터를 달기 전에 모니터가 있고 배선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쉐어라는 요 가이드, 사용자 가이드가 있는데요. 요즘 이거를 이, 이 요거 너무 어두워서 불 좀 한번 켜겠습니다. 네, 이걸로 요 티비를 컨트롤하기는 너무 힘들어요. 힘들기 때문에 아이고 엘이디 좋은 걸로 바꿔드려서 너무 화납니다. 때문에 이렇게 티비를 켜게 되면은 이렇게 안드로이드 시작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 각도 조절은 요걸로 이렇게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조절하면 됩니다. 그래서 뒤에, 아, 뒤에 어린 자녀분의 키에 맞게끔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미러라고 써 있고 이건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저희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서 이걸로 요, 요 키로 눌러야 되기 때문에 다음번에 좀 많이 불편해요. 불편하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유튜브, 넷플릭스, 플레이스토어 이렇게 싹 있잖아요. 가장 먼저 해주시는 게 뭐냐면은 요 세팅으로 들어갑니다. 세팅으로 들어가서 대부분 차량에 있을 때는 핫스팟을 킬 거잖아요. 요 핫스팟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쉐어를 쓰려면은 핫스팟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까 제가 여기 용핑크라고 되어 있죠. 요거 용핑크 제 핫스팟을 연결해 놨습니다. 영상 찍기 전에 바로 해놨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 핫스팟이 연결돼 있으면은 여기에 이 쉐어라는 곳에 들어가면은 여기 보시면 딱 설명서가 다 들어가 있어요. 즐겁게 공유하고, 네, 이렇게 대화명 터치패드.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터치패드로 이 모니터를 조정을, 조절을 할 수가 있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사용자 기기를 용피크에 연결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큐알코드 보시면 이 쉐어를 구글에서 다운 받으시면은 이렇게 이게 뜹니다. 이렇게 어플이 뜨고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요 요거를 요거를 큐알코드를 이렇게 인정을 네 하면은 이게 뜨거든요. 여기에서 보시면 지금 카메라도 되고, 네, 카메라 되죠. 보면은 이렇게 찍히는 게 다 됩니다. 지금 핸드폰으로 연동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미러링 시작하기 하면은 네, 제 미러 결혼사진이에요. 미러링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리모컨입니다. 리모컨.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자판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왔다 갔다 거리면은 이렇게 커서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여서 원하시는 곳에 이렇게 자판도 이렇게 있고요. 자판으로 이렇게 쳐도 되고 뒤로 가기도 해도 됩니다. 그래서 뒤로 가기 하면은 여기에 유튜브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유튜브가 나오죠. 하면서 네, 그렇지요. 그렇지요. 슉슉 해서 어, 해볼까요? 그래서 음량도 음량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는 이 핸드폰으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는 사용법을, 이쉐어 사용법을 알려드렸고요. 네, 이 아무래도 카니발은 이 뭐라 그럴까, 그 좀 말이 잘 안 떠오르는데 대부분 그 패밀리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 천정모니터 아니면 후석 리어 모니터를 많이 다시는데, 제가 개인적으로는 자녀분이 두 분이 계시면은 리어 모니터를 추천드리고요. 두 명 이상이시거나 세 명이거나 아니시면은 뭐 좀 이렇게 깔끔한 거 원하시면은 천정 모니터도 괜찮습니다. 근데 천정 모니터 같은 경우는 이 천장을 타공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뭐 티비를 뭐 차량을 파실 때 이럴 때는 이 티비 같이 같이 팔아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있기 때문에 다들 아시잖아요. 중고차 할 때 이거 티비 달았다고 해서 더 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금 애로사항이 있긴 하지만은 어 저는 큰 화면이 좋잖아요. 아이들 좁은 화면에서 타고 다닐 때는, 좁은 화면에 있을 때는 눈이 많이 나빠지는데 이렇게 큰 화면으로 다니면은 그렇게 그래도 좀 덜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서 엑스엠 칠팔사 모델 유에이치디는 유에이치디는 유에이치디 모델은 유에이치 화면 유에이치디고 똑같습니다. 요건 풀에이치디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풀에이치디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요렇게 여기 보면은 유에스비 단자까지 다 해가지고 다 보시, 뭐 영상도 다운 받아가지고 보실 수 있는 부분이라서 네, 요렇게 한번 설명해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르는 거 있으면은 뭐 카톡이나 요런 걸로 문의 주셔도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